안녕하세요, 브레이스맨입니다. 여러분은 만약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 과거의 나와 딱 오 분만 조우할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저는 평소에 드라마를 그리 즐겨보지는 않지만 십여 년 전 우연히 본 한 드라마에 푹 빠져 밤을 새운 기억이 있습니다. 이진욱, 조윤희 주연의 나인이란 드라마였는데 남자 주인공이 이십 년 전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신비의 향 아홉 개를 얻게 되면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 과거의 나와 조우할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어떤 여성분은 윤희야, 너 이천삼 년 사월 이십일 소개팅 자리에 나갈 텐데 절대 그놈이랑 결혼하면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싶으실 수도 있고요. 어떤 남성분은 진우가 이천삼 년 사월 십이일 로또 당첨번호가 육, 삼십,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삼이니 꼭 사라. 사백칠억이야. 진짜야. 라고 말하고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과거의 나에게 해줄 말이 모두 다르겠지만 저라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넘긴 날인 개인 독립기념일을 하루라도 앞당기기 위해서 부메나 앞으로 월급과 사업으로 버는 돈을 알뜰히 모아서 땡땡 주식과 땡땡 아파트를 사라 고 얘기하고 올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월 십이일 로또 번호도 알려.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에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문장이 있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 년 일월경 한 주당 육만 원대에 근접한 적이 있다. 삼성전자 상장 직후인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십이일 수정 주가 기준 오십육 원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천육십삼 배 오른 것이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대치동 은마아파트 분양대금을 치를 돈 이천사백만 원으로 삼성전자를 샀다면 지금 백구십삼억으로 불었을 거란 계산이 나온다. 배당액까지 계산하면 이백억 원이 훌쩍 넘을 것이다. 현재 은마아파트 시세가 이십억 원 넘어가니 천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셈이다. 하지만 억울해할 필요가 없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아직도 팔지 않은 사람은 이건희 회장과 그 가족을 제외하면 단 한 명도 없을 것이다. 주인의 마음으로 기다린 사람이 흔치 않기 때문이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국내 투자 자산별 누적 수익률 비교 데이터를 보면 예상과는 달리 최고의 수익률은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지요? 왜 주변에는 부동산으로 돈을 번 사람은 많은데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은 별로 없을까요? 그 비밀은 시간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쌓이는 아인슈타인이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얘기한 복리의 마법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의 시세를 매일같이 들여다보지는 않습니다. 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기분이 좋고 하락하면 기분이 우울할 뿐이지 가격의 등락 때문에 그때그때 매도할 생각을 하지는 않지요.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은 어떻게들 하시나요? 하루에도 몇 번씩 에이치티에스에 들어가 실시간 변동하는 주가를 보며 기쁘다가 슬프다가 멍하다가를 반복하며 조울증 환자처럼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태반인 게 사실입니다. 저 역시 얼마 전까지는 주식 투자를 했다기보다는 주식 투기를 하고 있었나 봅니다. 주식에 대한 개념도 철학도 없이 돈 넣고 돈 먹기를 하고 있었으니 카지노에서 무모하게 베팅하는 도박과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이만 원짜리 피자 한 판을 주문할 때도 피자헛을 주문할지 도미노 피자를 주문할지 수없이 많은 정보를 검토해 주문을 하면서 정작 본인이 힘들게 벌어들인 노동소득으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주변 친구가 너한테만 알려준다 라는 달콤한 말 한마디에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하나도 알아보지 않고 거금을 베팅하고 있었죠. 주식의 본질은 내가 그 회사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가격 변동에 따라 사고 팔고 하지 않는 것처럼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를 면밀히 공부하여 계속 내 지분을 늘려나가는 방향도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본소득을 얻는 방법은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은 주식과 부동산이 있지만 달러 투자, 골드 투자 등도 있을 수 있으며 개인의 역량을 발휘해 본인을 브랜드화시켜 유튜브, 블로그 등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자본소득을 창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의 성향이나 능력, 여유 자금에 따라 개인차가 있겠지만 분명한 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손오공이 분신술을 펼쳤듯이 여러분들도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이기도록 내 자신을 불릴 나만의 분신들을 곳곳에 배치시켜 놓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 과거의 나와 만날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